안녕하세요. 큰산지기 김선삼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산으로 우리 친구랑 삼씨 그때 못 뿌린 거 그거 뿌리러 왔어요. 삼씨도 뿌리고 이제 버섯도 있으면 따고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. 돈 한번 뿌려봐. <laughs>
깽이 또 꺼내야 되잖아.
어? 깽이? 아니, 그냥 땅에 안 파져. 그냥 위에다 뿌려놔야 돼. 자, 뿌리고 갈게요.
그냥 이래 해가 뭐 여기다 묻어놓고 가야지.
응, 응. 자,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어요. 오늘 여기다 삼씨 뿌리고 갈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. 산죽도 없고 아주 좋아요. 편상황도 제법 있네요, 보니까. 아, 다 편상황. 아, 이거 빨리 따야 되겠네요. 생을 마감하가네요, 편상황. 오늘 먹을 것만 따가고 손 시려워서 못하겠어요. 아우, 손이 많이 시려워요. 예, 이제 삼씨 다 뿌렸어요. 다 뿌렸고 이제 친구랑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손도 시렵고 눈도 오고 그렇네요, 보니까. 뭐 이제 내년 봄에 와보면 얼마나 났는가는 알 수는 있겠죠. 자, 또 내려가면서 볼게요. 내려가면서 자작나무가, 물박달나무가 쓰러져 있는데 뭐 특별히 붙어 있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넘어간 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쪽에도 하나 있는데 저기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 나무는 좋은데 안 붙었고, 요 옆에 보니까 <laughs> 빙고입니다. 빙고. 아, 이쁘다. 아유, 낙엽이 아주 아주 이쁘게 있어요. 상태도 좋고. 어디 한번 볼게요. 아, 좋네요. 좋아요. 아, 근데 왜 이거 하나밖에 없죠? 이거 따갔나? 저쪽에. 저쪽은 누가 따간 것 같아. 저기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이 따갔어요. 이거 못 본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가져갈게요.
아휴, 조금 커. <laughs> 꼼짝도 안 한다. 잠깐만요. 채취했습니다. 아우, 크네요. 그러니까 한 사람 얼굴 3개만 합니다. 으쌰. 와. <laughs> 또 오나. <laughs> 일어나다. 응. 감사합니다, 하느님. 가볼게요. 아, 빙고입니다, 빙고. 여기도, 아, 아까보다 좀 더 큰 거 있네요, 보니까. <laughs> 눈속에 숨어있어요. 이게 나무가 작은 데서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와. <laughs> 와. 눈 속에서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이거 저 나무 부러지면서 여기 일로 왔는데 저는 안 보이고 저거는 했는데 여기 채취해갖고 갈게요. 너무 나이 먹으면 또 죽어요, 이 아들이. 그죠? 한 2, 3년, 3년 된 것 같아요. 아, 이거 손으로 하면 안 된다. 그냥 발로. 오케이. 와, 크다. <laughs> 아, 싱싱하고 아주 A급입니다. 아, 우리 형님들 중에 위암 수술하는 사람도 있고 전립선 수술하는 사람도 있고 <laughs> 갖다 줘야 돼요. 자, 내려가 볼게요. 여기 오다 보니까 저기 뭐가 있는데 저게 차가버섯인지 뭔지 모르겠네요. 아유, 까맣게 있는데 높아서 손은 안 돼요. 아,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, 봄에.
아이고, 여기 말고 아주 새끼. <laughs> 새끼. <laughs> 아이고, 너네 양분이 없어서 크겠네 하다. <laughs> 그 아무튼 크고 싶으면 커봐라. <laughs> 이건 놓고 가요. 저 위에 참나무에 무슨 노란 버섯이 있는데, 아, 저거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어요. 약용버섯은 약용버섯 같은데 너무 높아서 저 딸 수가 없어요. 자, 다음에 한번 따볼게요. 봄에 한번 와서 따볼게요. 봄에. 이건 저 밑에 있는 건 누가 다 따가고, 저 위에 하나 남은 건 높아서 <laughs> 못 따가갖고 있어요. <laughs> 작다 근데 잘 커라. <laughs> 밑에 있는 건 누가 다 분명히 있었을 텐데 다 따갔어요. 손에 바로 닿으니까. 자, 또 가볼게요. 저기 뭐가 있는데 저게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게 구멍장이 버섯. <laughs> 많다. 구멍장이 버섯. <laughs> 아, 이거 못 먹는 거? 이거 약용으로 쓴다고 하는데 이건 뭐, 아유, 패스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하산할까 합니다. 눈은 조금씩 내리고, 우리가 뿌린 삼씨가 내년 봄에 잘 나기를 기대하고, 그 삼 먹을 때까지 <laughs> 건강하게 잘 버텨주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삼씨는 한 반대? 한 대 정도 뿌렸어요. 한 대 정도. 거기서 10%만 사라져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오늘은 2월 9일, 오늘 2월 10일, 2월 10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낚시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낚시는 취소하고 산으로 왔어요. 내일 모레 낚시합니다. 또 바다에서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